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재인이 대통령 재임 중 북한 김정은으로부터 받은 풍산개를 자신의 양산 사저에서 키우면서 그에 필요한 돈을 국가 예산에서 지원해달라고 요청했다는 사실을 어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문재인 측에서 책정한 소위 풍산개 키우는 관리비는 한 달에 최대 250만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해 후속 뉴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이 김정은으로부터 받은 풍산개 2마리와 그 새끼 1마리, 총 3마리를 양산 사저에서 계속 키울 생각이 없으니 정부에 반납하겠다고 통보했다고 합니다. 이유는 자신이 요청한 국가 예산에서 개 키우는 돈을 지원하는 데 대해 윤석열 정부가 난색을 표시하자 그러면 우리가 못 키우겠으니까 개들을 데리고 가라, 지금 이렇게 나온 겁니다. 조선닷컴은 오늘, 그러니까 11월 7일 오전 문재인이 2018년 김정은으로부터 선물 받은 풍산개 한 쌍과 그들의 새끼 한 마리를 경남 양산 사저에서 계속 키울 생각이 없다는 의사를 정부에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보도했습니다. 문재인 측이 이처럼 김정은으로부터 받은 풍산개를 더 이상 키우지 않겠다고 통보한 것은 개를 키우는 돈, 그에 대한 국가의 예산 지원에 대해 현 정부, 새 정부가 부정적 입장을 보이고 있는 것과 무관하지 않다고 알려졌습니다. 문재인은 2018년 8월 평양에서 열렸던 김정은과의 소위 3차 남북정상회담 당시 김정은으로부터 풍산개 2마리를 선물 받았습니다. 이름을 곰이와 송강이로 지었죠. 이 풍산개 한 쌍은 한국에서 새끼를 7마리 낳았는데 6마리는 다른 지역에 입양을 보내고 한 마리 다운이라고 이름 붙인 한 마리만 문재인 대통령 재임 중 청와대에서 북한에서 왔던 2마리와 함께 지내다가 문재인 퇴임 후 청와대를 떠나 경남 양산 사저에서 지금까지 있었습니다. 풍산개를 반납하겠다고 통보한 배경에는 이른바 개관리비를 누가 부담하느냐의 문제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 정부가 문재인 측이 요청한 개관리비를 국가 예산에서 지원하는 게 이건 좀 문제가 있다며 난색을 표시하자 문재인 측에서 그렇다면 다시 이 개들을 데려가라 이렇게 밝힌 것입니다. 지난 3월 대선 이후 3월 28일 문재인은 윤석열 당시 대통령 당선인을 청와대 상춘재로 초대해 대화를 나누다가 풍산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당시 문재인은 곰이와 송강이를 어떻게 해야 하는 게 좋겠느냐 이렇게 묻자 개와 고양이 7마리를 키우는 윤석열 당선인은 반려견으로 키우던 사람이 계속 키우는 게 맞다는 취지에서 대통령께서 데려가시는 게 어떻겠느냐고 했고, 이에 대해 문재인은 그러고 싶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문재인 임기 마지막 날 문재인 측의 오종식 당시 대통령 비서실 비서관과 정부 측의 심성보 대통령 기록관장이 한 장의 협약서를 작성했다고 합니다. 심성보 대통령 기록관장도 소위 문재인의 알박기 인사로 평가되는 문재인 쪽 사람입니다. 바로 서해상에서 북한군에 의해 살해된 이 공무원 유족의 사건 관련 정보공개 요청을 지난 6월에 거부한 것도 바로 심성보 대통령 기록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현재 대통령 기록관장은 문재인의 의중을 반영하는 그런 지금 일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임기 마지막 날 바로 당시 대통령 비서실 비서관 오종식과 대통령 기록관장 심성보가 작성한 협약서는 아주 골 때리는 내용입니다. 속말로 정말 골 때리는 내용입니다. 최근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이 입수한 이 협약서를 보면 협약서 맨 윗줄에는 동물복지를 존중하며 2018년 남북정상회담 시 선물로 받은 풍산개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작성됐다, 이런 문장이 돼 있고, 또 협약서에는 문재인 측이 개를 관리하는 데 필요한 경비를 국가 예산으로 지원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위탁 대상이 된 거는 북한에서 왔던 그 개 2마리 외에 새끼까지 포함해서 3마리 모두 위탁 대상으로 포함되어 있고, 행안부는 위탁 대상의 사육과 관리에 필요한 물품 비용을 일반적인 위탁 기준에 따라 합의에 의해 예산 범위 내에서 지급할 수 있다, 이런 문구도 적혀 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행안부 또 대통령 기록관 측이 관리 예산이라고 책정한 금액이 바로 한 달 기준으로 개 밥값, 개 사료로 35만원, 의료비로 15만원, 심지어 개 관리 용역비로 또 200만원을 책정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문재인 임기 마지막 날 작성된 이 협약서가 실제로 시행되지는 지금까지 않았습니다. 새 정부가 출범하고 나서 행안부는 물론이고 법제처에서도 이 협약서 문제가 있다면서 반대 의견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반대 의견이 나온 것은 이게 무슨 의무가 아니고 문재인 측이 자발적 의지로 키우겠다고 하는데 왜 국민 세금인 예산 지원이 필요한가? 혹은 사육사 인건비까지도 국가 예산으로 지원하는 것이 국민적 눈높이에 부합하는가? 혹은 문재인은 풍산개 외에도 고양이 등 다른 동물을 많이 키우는데 이 예산이 다른 동물에 전용되지 않는 것을 정확하게 검증할 수 있느냐? 이런 이유들로 반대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이 문제가 불거지면서 문재인 측은 더 이상 국가 예산 지원이 쉽지 않겠다고 판단했는지 이제 우리는 못 키우겠으니까 다시 이 개들을 데리고 가라고 통보한 것입니다. 문재인이 김정은에게서 받은 풍산개 2마리와 새끼 1마리 모두 3마리를 더 이상 키우지 못하겠다고 통보한 데 대해 문재인 측의 오종식 비서관은 조선닷컴과의 통화에서 문재인 대통령 모시느라 통화 어렵다, 신혜연 비서관에게 연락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또 신혜연 비서관은 조선닷컴 측에서 여러 차례 연락했지만 답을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심성보 대통령 기록관장은 드릴 말씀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풍산개들이 정부 소유더라도 문재인 대통령이 키우다가 비용을 이유로 파양하는 게 도의적으로 맞느냐 이런 질문에도 역시 드릴 말씀이 없다 이렇게만 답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 조선닷컴은 여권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서 강아지 3마리 키우는 게 뭐가 그리 어렵다고 나라 돈을 요청하나, 기본적으로 개를 좋아하지 않았던 것 같다. 남북 정치쇼에 이용됐던 강아지들만 불쌍하게 됐다고 말했다고 조선닷컴은 전했습니다. 문재인 측의 이번 조치에 대한 여론의 반응은 어떨까요? 오늘 조선닷컴에 이 기사가 올라온 뒤 지금 많은 댓글들이 붙고 있습니다. 그 댓글들을 찬성이 많았던 내용 중심으로 몇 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지금 찬성을 많이 받은 댓글은 참으로 개 같은 경우네 이런 댓글이었습니다. 또 개 아들놈 에휴 이런 댓글이 있었고, 하여간 국민 세금 쪽쪽 빨아 처먹는 데는 1등. 개 3마리 월 250만원. 정말 GSGG네. GSGG는 뭔지 여러분 아실 겁니다. 네 돈으로 북한에 돌려보내라. 이 GSGG야. 이런 댓글이 있었고, 길원정이라는 게 있는 건데 참 어이가 없네. 개 길러본 사람들은 다 알텐데, 이런 반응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런 걸 사람이라고, 이런 반응이 있었고, 목적은 돈이냐, 지가 키우던 개인데 매몰차게 버린다고, 인간아 인간아 매월 받는 연금이 얼만데 XXX 3마리를 못 키운다고 버리나, XX만도 못한 뭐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XXX는 개 뭐뭐를 아마 지칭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쇼쇼쇼 이런 반응도 있고, 정은이한테 못 키우겠다고 돌려주던가 아니면 북으로 던져주던가 이런 반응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런 쪼다 XX 이런 반응이 있었고, 참으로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온다 이런 반응이 있었습니다. 또 개의 본성으로 어찌 개를 키우냐, 혈세로 개를 키운다, 인간 됨됨이를 다시 한번 나타낸 죄인 개만도 못하다, 정은이와 닮았구나 떼쓰는 꼴이, 이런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쇼 이제 그만, 양산 쇼도 이제 그만 막을 내려라, 지겹다 이렇게 돼 있고, 개밥하고 의료비는 알겠는데 용역비 200만원은 뭐냐, 직접 관리하면 되지, 개 키울 자격이 없으신 분이네. 또 네가 존경했던 정은이 선물은 죽을 때까지 늘 품고 살아라. 꼴도 보기 싫은 문 얘는 언제 감방 보내나, 시국도 어수선한데 문 감방 보낸다는 즐거운 소식을 들려줬으면, 이런 댓글도 있었습니다. 또 도로 데려와라, 개 키울 인성이 되지 않는 놈에게 개를 계속 맡기는 것도 죄다, 이런 반응이 있었고, 또 풍산개들도 자유대한의 냄새를 맡고 전향 선언을 했나, 이런 댓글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먼저지요, 누가 요렇게 말했다. XXX는 안중에도 없다는 의미였네. 짜파구리라도 먹고 살려면 풍산개는 살처분하면 될 터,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또 더럽고 치사하다, 키우던 개 3마리를 안 키우겠다는 심성으로 대통령 짓을 했다는 것인데, 어찌 보면 대한민국 정치제도 중 대통령 단임제는 저 인간 하는 짓을 보면 정말 좋은 제도다, 이런 댓글도 있었습니다. 그 외 댓글들도 대부분 비슷한 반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문재인 속말로 정말 찌질하고 자기 것 챙기는 데는 정말 도가 튼 인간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바로 퇴임하기 직전에 소위 연금 문제, 자기 연금 챙기는 문제를 다 지금 처리하고 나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알려진 바로는 대통령 연금에는 소득세도 지금 못 물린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모든 소득에 지금 세금이 붙는 게 우리나라인데 뭐라고 대통령 연금은 그런 특혜를 제공하는지 참으로 이해가 안 되는데, 풍산개 양육 문제도 그걸 지금 퇴임하는 바로 직전에 협약서 맺어갖고 국가 예산에서 지원하게 하겠다는 그따위 짓을 해놓고 나간 게 저게 지금 전직 대통령입니다. 더 말하면 입에서 정말 욕 튀어나올 것 같아서 그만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